네, 어이구. 참. 언제 다. 저 진짜 몰랐어요. 뭘 해야 정말 몰랐어요. 얘네들 나한테 문자도 안 했어요. 아, 그래서 규현이가 야, 콘서트 연습 잘 돼가냐? 이렇게 했구나. 너무나도 감동입니다. 아까 전에 울컥했던 이유가 우리 엄마가 내 얘기만 꺼내면 울어요. 그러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얘기만 꺼내면 울어요. 근데 집 떠나와 하는 순간 엄마 생각이 너무 났어요. 여러분들 생각과. 와. 와. 어? 이거? 아이, 참. 아무튼. 네. 또 노래를 불러야겠다. 네. 자. 분위기를 아시겠지만 마지막 곡입니다. 시간이 굉장히 빠르죠? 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나도 차고 그랬었나 봐요. 그래서 무대에서 주체할 수 없었고, 네. 어차피 공연은 1회 공연이라 목을 다 쓰겠다는 일념하에 목을 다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 어차피 스케줄이 없거든요. 뭐 일주일 동안 말하지 않아도 목소리가 이상해도. 자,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들. 자, 콘서트의 메뉴는 뭐죠? 네, 그렇죠. 자, 마지막 곡은요, 특별한 곡을 준비했어요. 기존에 부른다, 뭐 이런 곡들을 불렀잖아요. 이번 곡은 저희 한국 팬분들, 모든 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곡입니다.
자, 처음으로 한국에서 부릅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면 한번 들어보세요. 좋아요. 제가 만들었거든요. 우리 박경현님과 함께. 내용은 조금 많이 바꿨어요. 처음 가사 썼을 때보다 좀 더 많이 바꿨는데, 제가 진심을 담아서 썼습니다. 그리고 함께 썼죠? 네, 함께 썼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Light of My Life.